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언박싱 리뷰는 나이키 SB 덩크 로우 슈프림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2019년도에 발매가 되었던 제품이고요. 흰색의 빨강, 검정의 실버와 더불어 세 종류가 나왔었는데, 저는 흰색의 빨강 아니면 이 네이비의 골드를 갖고 싶었었는데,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여전히 쭉 이어져 오고 있는 똥손이라 드로우 다 떨어지고 한동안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요즘 대덩크 시대를 맞이해서 이리저리 둘러보던 중에 그나마 좋은 가격의 매물이 있어서 resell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대를 주도해 나가는 X세대라면 덩크 한족쯤은 신어줘야죠. 우선 박스는 나이키 SB 전용 박스인 검정의 민트, 그리고 신발의 탭에는 나이키 SB 덩크로우 OG QS라고 적혀 있고요. 제가 구입한 사이즈는 275 사이즈입니다. 신발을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이 에어포스1에서 보이던 반토막류와 나이키 swoosh가 투명 볼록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나이키의 에어포스1의 특징을 덩크로 가져온 제품이고요. 바깥쪽 힐 쪽에 슈프림 문양이 자수되어 있고요. SB 덩크답게 혀는 굉장히 두툼합니다. 그리고 흰색 여분 끈이 하나 더 들어있고 슈프림 펜던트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옆모습, 앞모습이고요. 뒷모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outsole은 골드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솔은 빨간색 뒤축으로 슈프림 로고가 프린팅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나이키 SB라고 적혀 있고요. SB 덩크의 특징 중 하나인 EVA insole의 앞축에는 까만색 포론, 그리고 뒤축에는 줌에어가 달려 있습니다. 줌에어의 길이는 6.3cm, 그리고 폭은 4.3cm 정도 됩니다. 신발 aglet 보시면 또 슈프림 로고인 World Famous라고 적혀 있습니다. 신발의 무게는 275 사이즈 기준 401g. 덩크나 SB 덩크나 무게를 생각하면서 신는 신발은 아니지만 경량성은 없지만 스니커즈로서는 괜찮은 무게인 것 같고요. SB 덩크가 일반 덩크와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두툼한 혀도 있지만 발목 패딩도 일반 덩크보다 조금 더 도톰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이키의 덩크 스토리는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요새 나이키 공원 가면 80년대 농구로 시작한 덩크부터 2000년대 들어와서 SB 덩크, 그리고 지금까지 여러가지 콜라보, 재밌는 얘기들 쭉 있으니까요. 한 번씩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올해 2021년에도 또 슈프림과 나이키 덩크의 콜라보 발매 예정이 잡혀 있던데요. 저도 또 드로우 전쟁에 참여를 하겠지만 워낙 똥손이라 큰 기대 없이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가듯이 그냥 한번 넣어볼까 합니다. 2021년을 맞이해서 덩크 SB 모델을 한 족 구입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2019년도에 발매되었던 나이키 덩크로우 슈프림 협업 제품 가지고 언박싱 리뷰 보여드렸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